보시면 일반 마트처럼 다양한 물건들이 있고요. 채소, 과일, 육류, 해산물, 유제품, 수입식품 등등 웬만한 물건들은 다 있습니다.
저희 마트랑 똑같네요. 네.
그래서 좀 보시면 신기한 점이 제품마다 이렇게 가격표 밑에 QR코드가 이렇게 있는데요. 이 허마셴성 앱을 통해서 스캔을 하면은 이렇게 제품 정보와 생산지 그리고 회사 정보 등 이런 것들을 다 볼 수 있습니다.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신뢰할 만한 그런 서비스인 것 같아요.
저런 서비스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계산대에 결제원이 따로 없으세요. 그래서 스스로 앱을 통해서 다 결제를 하는 시스템입니다.
저거는 좀
중국도 무인 시스템이 많이 도입됐나 봐요.
우와, 비닐도 저렇게 나와요.
네.
어떻게?
아예 체크도 안 하잖아요.
비닐 그냥 바로 그냥 알아서.
그래서 허마 앱을 통해서 바로 결제를 하면 결제가
오.
야, 진짜 요즘 스마트폰 없으면 어떻게 삽니까, 정말.
됐습니다.
QR코드가 진짜 잘 돼 있어, 중국.
예.
편리하게.
네.
지금 장을 다 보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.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허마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앱을 이용한 온라인 주문 배달 시스템인데요. 제가 방금 현장에서 구매한 이 모든 물건을 현장과 동일한 가격으로 앱에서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배송비도 공짜고요. 허마 전용 앱에 보시면 모든 물건이 이렇게 다 있는데요. 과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제가 좋아하는 과일이 많이 있네요. 여기 두리안도 있고, 그리고 채소도 볼까요? 채소도 아까 매장에서 본 물건이랑 같은 물건이에요. 장바구니 담은 걸 제가 결제를 해보겠습니다. 네, 결제. 배송 시간을 예약할 수가 있어요. 알리페이를 통해서 이렇게 결제가 됩니다. 주문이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바로 물건을 레일을 통해서
저거 좀 봐요.
뭐야?
배달원에게 보내게 됩니다.
와.
공항이야, 공항같이.
어머.
와.
이거 1,000개의 레일이 달려있구나.
이런 식으로 쭉 가게를 돌아서 배달원에게 전달이 되면 배달원이 이제 배송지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.
저 놀이공원 가면 저런 거 달려 있잖아요. <laughs> 위에.
이야.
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장에서 이런 과정을 다 보여주는 것도 되게 신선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주문이나 결제가 모두 앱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수집된 고객 데이터를 바탕으로 서비스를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수가 있습니다.
너무 신기하다.
이외에도 각 재료들의 레시피도 볼 수 있고요.
오.
연회비를 내면 매주 화요일마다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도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. 그래서 허마셴성의 모든 걸 설명드리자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